사극은 역시 허준이랑 대장금이 짱이야. 저기 혹시 무슨 띠세요? 같은 동년배끼리 너무하네. 무슨 소리야? 난 17살이라니까요. I'm 17 years old. 누나라고 해줘. 해적왕. 헐, 뭐지? 해적왕 뭐지? 노래 첫 마디 뭔지 아십니까?
내 어린 시절 우연히.
아, 진짜 이때 옛날에 심장 두근두근두근두근 하면서 봤는데. 아, 이거구나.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너 뭐지? 음악이 뭐지? 높은 파도가 뭐지? 아닌가? <gasps> 이걸 까먹다니 진짜 쉽지 않다. 제정신이 아니다. 나의 이 어린 시절을 책임졌던 배신감 장난 아니겠다. 17인데 너무 잘 알아. 요즘에 유튜버가 있으니까 제가 아는 것 같아요. 네, 무슨 소리예요? 난 17살이라니까요. I'm 17 years old.